안녕하세요, 분홍표범. 오늘 Uncharted Territory 3을 해볼 건데요. 네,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이건 뭐야 이거. 네, 그래서 자, 이게 뭐지? 오, 그러니까 몇 번 죽는지 알려준다는 거예요. 오케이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, 여러분? 네, 그리고 저 요즘에 영상 안 찍었던 이유는 뭐냐면요, 솔직히 말해서 찍을 마음이 없었어요. 네, 그래서 그런 거고요. 오케이, 자, 시작해볼까요? 네. 이거 해봤던 거네. 네, 이거 해봤던 거예요. 잠깐만. 저 영상을 찍었었나? 기억이 잘 안 나요. 잠깐만, 이거 했었나? 전에? 아, 이거 했었는데 끝까지 안 했었다. 네, 그럼 저는 처음부터 할 거예요. 왜냐면 그 맵을 잃어버려서. 네, 그래서 뭐냐면요, 그냥 그 양털을 그냥 찾으라는 거예요. 이건 뭐지? 네, 그리고 이거 마인크래프트 1.6.2예요. 네. 이거 어떻게 하는 거더라? 아, 이렇게 귀찮고. 이건 뭐지? 어떻게 얻으란 거야? 모르겠다. 오! 아, 못 얻어. 이거 뭐야? 나무. 제가 이거 마인크래프트 조금 오랜만에 해가지고. 오케이. 그러니까 묘목을 안 얻어도 된다는 거예요. 왜냐면 이 맵 만든 사람이 저한테 준대요, 나중에. 자, 그럼 이걸 부숴볼까요? 아, 이거 맞다. 이거 아이언킹콩이랑 노프리즈랑 했었던 거다. 근데 좀 이거 한지 한 1년은 돼가지고 기억이 다 안 나요, 하나도. 자. 오. 오호호호. 난 이제 부자야. 오케이. 자, 나무가 어딨지? 나무가 없네. 어떡하지? 여기 있나? 어딨지? 네, 그래서 저는 지금 도구를 못 만들어요. 왜냐면 나무가 없어서. 왜냐면 이 게임에선 나무가 중요하잖아요. 네, 그리고 난이도는 노멀로 할 거고요. 자, 엄청 오래 걸리네. 네, 재밌을 것 같아요. 네, 저 이번에는 포기하지 않고 할 거예요. 케이크다. 읽을 필요 없고요. 오, 음식. 병. 이건 뭐지? 우와, 완전 빠른 거다. 이건 내가 가져갈게. <laughs> 아, 이미 있었구나. 20개 있었네, 원래. 자, 이 맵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. 음식이 별로 없을 때 뛰면 안 돼요. 네, 뛰는 순간 그냥 끝나버리는 거예요, 이 게임. 네. 오, 오케이. Thank you, thank you. 자, 나무 좀 얻을까요? 왜냐면 나무는 몸에 좋아요. 나무는 산소를 만들죠. 자, 네, 그래서 1.6.2라서 조금 오래된 버전이라서 다른 게 몇 개 있을 거예요. 이 소리 뭐야? 이상하네. 오! 이 소리는 어디서 나온 거야? 저리 꺼져. 으아. 이 검 완전 썩었네. 네, sharpness 1이네. Sharpness 4인 줄 알았는데. 아, 그건 이거였지? Efficiency 4. 아니지? 이거 몇이야? 아, 4 맞구나. Unbreaking 7이네. 그러면 영원히 안 부서진다는 거네, 한마디로. 이거 보세요. 안 달죠? 오! 안녕? 자. 아, 저기도 있구나. 이런. 어떡하지? 음식이나 먹자. 안 돼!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여기 오랫동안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냥 가죠, 그냥 계속. 오. 여기 좀비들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, 방금 있었던 거다. 어디로 가지? 여기로 가지. 엔더맨 있어. 오랜만에 보는 엔더맨 안녕. 올라갈 수가 없어. 아, 검이 거의 좀 있으면 부서지는데. 아, 이거 다 무시하고 가자. 안녕. 두두두두. 오! 이런, 어떡하지? 그냥 뛰어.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안 돼. 두고 가자, 그냥. 쟤는 필요 없어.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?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거. 여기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. 오, 상자다. 나 이제 부자야. 하하하. 자, 뚜뚜뚜뚜뚜. 도구를 만들까요? 이렇게 이렇게 0. 석탄이다. 예. 자, 가볼까요? 오, 쟤 어디서 나타난 거야? 이런 게임이 다 있어. 어! 어디로 가야 되지? 좀비들이. 안 돼! 오랜만에 보네, creeper. 그냥 도망가자. 안 돼. 제발. 아, 그냥 무시하고 다 가자. 네, 저런 건 다 필요 없어요. 그냥 무시해요. 떨어지면 죽는 거네. 뭐지, 이건? 아, 내려가면 안 되는 거구나. 보물 같은 거 있을 줄 알았더니. 자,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, 또. 이 맵은 너무 헷갈려. Cobblestone이 좀 필요한데. 나 죽을 수도 있. 제가 여기로 간 거 아닌가? 오! 오, 역시 난 천재야. 안 돼! 날 내버려줘. 도망가자. 근데 진짜 이 맵 잘 만들었어요. 어디로? 나무다. 나무는 무조건 가져가는 거지. 오랫동안 못 있을 것 같아요, 여러분. 왜 나를! 난 착하게 살았는데. 근데 도망가. 여기 있으면 죽어. 그리고 죽으면 안 돼. 이건 뭐야. 이런, 여기까지 오다니. 자. 오. 뭐야, 이거. 어떻게 된 거지? 여러분, 네, 그거는 진짜 장난 아니고 사기였어요, 여러분. 맞다. 까먹었다. 이 맵에 함정 엄청나게 많아. 내가 이걸 까먹다니. 안 돼. 이렇게 죽을 순 없어. 아, 망할. 그래서 죽을 순 없어. 오! 안 돼!
망할. 망할, 여기까지 오다니. 나 지금 무기가 좀 필요한데. 저리가! 빵으로 죽이겠어. 이 못된 놈아. 안돼! 여기까지 왔는데 죽을 순 없어. Oh my god. 지옥이다 여기. 안돼! 쟤까지 왔어. 이게 놀이터냐? 저 조그만 것도 올라오진 않겠죠 설마. Oh my god. 이럴수가.